케냐의 첫 아침입니다. <laughs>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아프리카 2위 응. 규모가 두 번째로 큰 슬램가라고 합니다. 걱정이 되는데 오늘 가이드예요. 집주인한테 물어봤었는데 가이드 없이 가지 말라고 해가지고 지금 그 집주인 친구 분 불러가지고 가이드 겸해서. 어 무서워. 어, 형 슬램가가 갈아나보네요. 아 몰라? 나는 위험한 동네라고 보인데. Okay. You are good. Yeah, yeah, yeah. Ah, video, talking, video. y o are g i t h i s e a h yeah, yeah. yeah. o oh. <laughs> Kubira is dangerous place. u uh, it's dangerous but nobody, you know, can you harm you when you are in m h i No, Kubira, because I cannot take you. Even myself, I stay k u r a I stay k u r a I'm staying in k i r a 아, oh, you're sitting? Yeah, my house is Kupira. Oh, yeah. Kupira 사람이. <laughs> 진짜요? I'm s i t t i n e r 아, really? 약간 yeah. 위험한 동네인 줄 알았는데, 그좀 가난하고 주변경이 불편한, yeah. 불량한 지구를. Oh. I've never been to s l u m place. You have never been there? Yeah. Since you w r e born? Yeah. You'll see now. Kupira is a very big, big s l u m Okay. t h It is a very big area. 헬 <목소리> 찍지 말래 <목소리> <laughs> 와우 <나, 웃음> 처음, 처음 느껴봤어 나 나도 <laughs> 시비 가는 건가? <laughs> 그렇겠지 누가 유명한 사람도테 입학했어 와 근데 진짜 혼자 다니면 와. 진짜 위험하겠다 욕먹고도 강아히 있어야 된다는 비명 <laughs> <laughs> 욕먹고도 웃으면서 그냥 어리내리라 아, 여기야? 그... That is Kibira That, That is Kibira 와 뭔가 들어가면은 길못 찾을 것 같아 욕먹는 줄알같아 <laughs> <찾을 것> <laughs> 아니 손가락을 하길래 난김치안줄 알았거든 어 순간 약간 이런, 이런 포즈 안줄 알았어 이런 뭐 맞아 근데 OO였어 <laughs> 야저 친구는 잘 봐서 주네 사 하이 아 귀여워

If you want to take a p i t e with me. It's okay. Okay, okay. You want me o p a d o r the r e o n y 와나 이런데 처마 봐. When is this people? You think y o u e going t a t c h me. This thing t h t I h a n 너나 지금 아무것도 기억 안 들어. 충격적여 가지고. 아, 나옴. 하 When you come in k e n y a These people like l o u g h s to see you. Oh, really? am are very happy. Everybody will be here greeting you. Think. But at night visiting here is really dangerous. Yeah, I heard you, if you are new, uh -huh. please, walk in new best walking this way it's a bit thing. 욕실도 있어. 욕실 있어. Okay. You I like seeing Full down? Yeah, you can be careful. <laughs> 빠진대 구덩이 뭐. 아, 있을수도있어 아, 진짜? 빠지면 구멍이 있네 근데 뭐하그 네. 있지 이런데 빠질수도 있지 여기 음식같은것도 다 파는데 네. 잘 못먹었다 배탈 날수도 있다고 절대 먹지 말랍니다 나 어. 알아서, 아 엄청 미끄러워 오떨어뜨리거 아니야?

You walk is really without anything. Oh, really? When, oh. when you feel you take them photo, you are going to sell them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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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sante. 아싸한 진짜 환영해주는 사람도 있고, 에이, 찍지 말라고 거부하는 사람도 있고, 반반인 것 같아. 어, 놀래라. 어, 놀래라. 놀래라. <laughs> 친구인가봐. Hi, he's your friend? y e a o k a y This is my friend, yeah. Oh. 제 이름은 조프레 제이 제이 찬찬찬찬찬 제이 찬찬 제이 여러분들 만나서 반가워요 행해요 감사합니다 감 아, 딴 데야? 네 짬뽕 짬뽕 샤라 고 그게? 아, 이 정도는 못해. 아, 이 정도는 아, 싸한테는 못해. 이먹는이 정도는 못해. 는 못해. 아, 이는는는 <놀람이 말로는 거야. 웃음> 전화하는 거잖아. <laughs> 왜 네가 인사해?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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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녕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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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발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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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녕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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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다니는 아로나 어디스 어 트레인 이스 패싱 바이 h 기 빠시야 basically just coming from town how many times in a day uh, maybe three times 거의 뭐객길 마을이나 다름 없네요 여기는 어 여기는 공중 화장실입니다. 오 실링을 내고 쓰는 거지. 파이 mm. 실링 여기서 샤워를 안 하고? 어디서? 샤워? 아 이거 얼 샤워를 하는 거야? 아이 물로 샤워를 할수 있대요 와 저거 뭐야 There's c h o o l there? there? <laughs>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눈이 땡땡 부어 보이냐 <laughs> 어제 울었을 때잘 만나가지고 감기하게 <laughs> <laughs> <잠벽에는>. 맞아 맞아 <laughs> 잠못 자서 그런가 봐 저좀 많이 봤어요 아니야 내가 전날 못 잤잖아 며칠, 지금 옷가게 간대 왜? 옷가게 옷가게? 어난 그래도 옷 사고 싶었는데 아 오. 어? 여기, 아 여기 이 뭐야? 아 이런 거 말고 여기냥 기념품 샵 들리는 건가 우리? 이런 아, 게 있어요? 여요가우스 코리아 서스 코리아? 예 어우 부담스러운데 서 어, 뭐야 <웃음> <웃음> 뭐야 아랍아프리카 자활자립 재봉틀 사업 케냐 2호 예예예예 콘트롤 아 재봉틀을 기... 기부했다고 형뭐 마실? 나물물 없어 물적인 아 왔잖니 어제 아저씨한테 이래 알려

어우 따라가야돼 하이 하이 혼자 두고 가지마 어 여기래? 아다 온게 아니구나 오오다 왔어 하이 아 no one here? 또 디스 이스 이 슬리피어? 야. 어또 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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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에서 20 네즈에 을 세고라. 디스 하우스 I'm p a y 3000. 2000 실링? 3000이 이니스 어먼? 더먼즈. 야. 어먼즈. 엄청 싸다. 와. so 디마타스. I'm mm seeing -hmm. that. I can't miss. 나 비싸가고. So, h 참보.

형 피곤해 어떻게 해? 제가 코하게 해드릴게요 코어 포코 해드릴게요 코해준다와 이건 진짜 심하다 그니까 형 입산만 하고 와요 어? 가볍바위보 진살 빠지게? 안 내면 서인공가위가위보아 무서워 그거 이걸 왜해 진짜 미쳤어 <laughs> 아야 밀지 마 밀지 마 그냥 너무 오래 있어서 색이 바랜 것 같은데 이게 색깔들이 이제 다 나왔습니다 원래 이 키베아 투어를 끝나고 바로 시내로 가 가지고 시내 한 바퀴 돌려고 있는데와